그렇다면 이 드라이버가 참 궁금해요. 드라이버에 낮게 치는 방법.
드라이버는 클럽이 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때는 셋업이 똑같나요?
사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채가 길기 때문에 공이 너무 오른쪽으로 오게 되면은 스윙하기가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그냥 티를 조금 낮추는 방법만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네, 볼의 위치는 그대로 두되 그냥 티만 좀 낮게 두신다면은 공은 확실히 낮게 갑니다.
볼의 위치는 그대로.
저 같은 경우도 드라이버를 워낙 1번이 페어웨이도 좁고 그래서 네, 샷을 정확하게 쳐야 할 상황이 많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거를 시도하기보다는 그냥 티 높이를 조금 낮추고 조금 낮추고 네, 낮게 칠 때 네, 티 높이만 조금 낮추고 똑같이 스윙을 해주시면은 공은 정말 낮게 아무래도 똑바로 가거든요.
지금 낮게 띄우는 샷이죠. 네. 한번.
그래서 낮게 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다른 것도 있겠지만 팔로우를 좀 낮게 가져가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때도.
네네네. 그냥 공이 치는 그대로 두시고 체중은 그냥 똑같이 네, 하시는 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때도 똑같.
저 같은 경우는 5대5 정도.
드라이버는 좀 다르네요. 네. 아.
네네. 정상적일 때는 사실 저는 한 6대4 정도 놓는데 오른발이 6, 왼쪽이 4.
6대 4라는 것은 오른발이 6.
네.
드라이버 칠 때만.
네네.
아.
근데 이제 공을 좀 낮게 칠 때는 5대5로 하시고 티만 좀 낮게.
이렇게.
그리고 채는 조금 짧게.
아, 약간 짧게.
네.
그게 포인트네요. 네.
네네, 그렇죠. 채는 조금 짧게 잡으시고 팔로우를 낮게.
이때도, 네, 팔로우를 약간 낮게 간다는 느낌?
네.
네, 그럼 이때는 피니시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나요? 이때는 어떤가요? 드라이버 칠 때는?
사실 컨트롤 샷을 할 때는 저는 피니시까지 굳이 할 필요 없다 생각하고 자기가 필요한 만큼의 스윙만 하는 게 저는 더 컨트롤 샷을 성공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연스럽게 피니시가 되면 되는 대로 안 돼도 상관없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렇다면 높게 띄우는 그 상황, 물론 드라이버가 높게 뜨지만 좀 더 높게 띄어야 된다 할 때는 이때도 역시 티 높이만 조절하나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시합 때 그렇게 다른 너무 어려운 샷을 하다 보면은 사실 pressure가 오거나 그럴 때는 사용을 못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그냥 최대한 저는 쉽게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그냥 그럴 때도 티만 조금 높게 놓으시고
체중은 이때는
체중은 6대 4 정도.
6대 4.
네네.
오른발에 6, 6, 왼발에
네네. 오른발에 6, 왼발에 4 정도 놓으시고 그리고 정말 좀 많이 띄우고 싶으시면 공을 한 개 정도 왼쪽.
한 개 정도 평상시보다.
네네. 그렇죠.
네. 그립은요? 그립은 똑같이 잡나요?
채는 그냥 스탠다드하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짧게 잡을 필요는 없고 굳이.
네네.
네.
그리고 이때는 팔로우를 조금 공을 걷어쳐주는 느낌으로.
아, 약간
네. 낮게 칠 때는 낮게 치시면은 높게 칠 때는 좀 걷어치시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정말 쉽게 뜨실 것 같아요.
올려친다는 느낌. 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우, 정말 높게, 정말 보기만 해도 시원한데요. 이렇게 하면 정말 모든 클럽을 높고 낮게 정말 쉬운 방법으로 아마추어 분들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정말 이 송영한 선수의 비법 정말 간단하면서도 그 포인트만 잘 짚어주신 것 같은데요. 레슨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송영한 선수 이 아이언샷에 이어서 드라이버 샷까지 높고 낮게 치는 샷을 아주 낱낱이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근데 제가 옆에서 딱 보니까 진짜 프로는 프로예요.